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금일은 그 2차전지 관련주 한번 좀 해볼게요. 종목들. 그래서 삼성 SDI랑 에코프로비엠, 그쵸? BM, 그 다음에 뭐 있죠? LG화학. 그렇게 세 종목 해볼게요. 자, 우선 LG화학부터 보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쵸? 예. 거의 신고가인가요? 예. 2011년에 그쵸? 이만큼 갔다 현재 예, 요 정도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흐름은 좋아 보여요. 아직까지는 여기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주봉상 전고점이 여기니까 항상 요거를 돌파하느냐 못하느냐를 항상 보셔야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주봉상 보면 현재는 눌린 구간이다. 굉장히 좀 쉴 새 없이 올라갔기 때문에 한 50% 올라갔죠. 쉴 새 없이. 그러면 뭐다 이제 좀 사람도 막 많이 올라 힘든 것처럼 얘도 지금 이제는 한 번은 뭐다? 어떤 구간이 나온다? 이제 눌려주는 구간이 나올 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내가 고점이란 표시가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 우린 이런 데서 볼 수 있어요. 수급이 빠져나가는 거에서 볼 수 있어요. 뭐 외인들이 계속해서 연달아 빠져나간다거나 큰 물량이, 아니면 기관이나 기관에서, 그쵸? 투신애들이야 뭐 단타 얘네들도 지금 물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쵸? 이런 것들이 나갈 때가 고점의 징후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때는 매도를 일단은 하셔야 돼요. LG화학 같은 경우는 예, 아직 고점이 어딘지 몰라요. 주봉상 고점이 보이는데 일봉상 보셔도 좀 더 계속 상승은 할 것 같지만 그래도 물량이 크게 나올 때 매도를 하셔야 돼요. 아니면 이럴 때 매도하셔야 돼요. 고점에서 이런 음봉이 나올 때, 지금 큰 음봉이 나올 때는 매도를 하시는 게 맞다. 예. 그럼 얘가 과연 어디까지 갈까? 가장 궁금하죠, 여러분들. 그쵸? 근데 얘는 우선은 뭐죠? 여기는 전에 고점은 넘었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여기에요, 고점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한번 기다려 볼 수 있는 자리나 아니면 여기까지는 한번 1차적으로 여기에요. 지금 저항을 받고 있어요. 여기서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밀리면 지금 조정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LG화학 같은 경우는요. 예, 그리고 예, 삼성 SDI 볼게요.
얘는 뭐 최고점인가요? 그쵸? 볼게요. 상장 후 최고점 같아요. 삼성 SDI는. 그쵸? 예, 맞아요. 그러면 자, 일봉에서 우리 볼게요. 얘는 지금 어떻게 보면 상승 후 박스권 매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박스권 이탈 시에는 절대 매도하셔야 돼요. 하시는 게 낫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고점들의 징후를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우선 삼성 SDI 먼저 기술적 분석해드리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얘는 요 박스권을 이탈하면, 돌파하면 상승을 하는 거고, 지금 단기 박스권은 얘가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매집 중이라고 보면 되죠. 이제 여기서 이제 물량을 이제 얘는 기관 수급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외인 수급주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을 터느냐 올라가느냐는 수급을 보시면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거래량과. 예. 그리고 삼성 SDI는 뭐다? 지금 현재 횡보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 얘가 가장 세요 지금. 그쵸? 얘는 신규주예요. 신규주인데 엄청 세요. 예, 그쵸? 신규주인데. 자, 얘는 뭐예요? 보세요. 아까 삼성 SDI 같은 구간에서 얘는 뭐다? 슈팅이 일어났죠? 그래요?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봐야 돼요, 이제. 그러면 얘는 우리는 여기를 손절가로 자꾸 대응을 하는 게 맞아요, 여러분. 이 부분을, 이 부분 얼마죠? 이 부분을 선으로 그어보면 12만 5천원짜리 정도를 손절가로 자꾸 대응하시면 되고요. 뭐 여기서 사신 분들도 그렇고 아직까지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뭐다? 수급이 빠져나갈 때 매도하시면 된다. 근데 아직까지 크게 수급이 빠져나가진 자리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지표 추가해서 수급을 보시면 돼요. 한 번만 더 설명드릴게요. 외국인 보유 비중, 그쵸? 그리고 기관, 죄송합니다. 요거를 삭제하고 외국인 보유수량으로 바뀌어야죠.
그쵸? 그 다음에 뭐죠? 개인 보유수량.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얘네들은 수급주기 때문에 색깔을 좀 변경해서 이런 식으로 보세요. 예, 뭐 기관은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외국인은 뭐 이렇게 하시고, 그쵸? 개인은 뭐 파란색으로 하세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차트 이렇게 올리세요. 그냥 겹쳐버리세요. Y축 표시 하나로 겹쳐버리면서 보시면, 자, 현재 보세요. 이 구간에서 개인이 점점 매수가 들어오고 기관이 털고 있어요. 그쵸? 외국인이 털고 있고 기관은 살짝 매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개인의 매수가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고점의 징후는 왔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봐도, 그쵸? 개인들이 여기서 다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삼성 SDI도 얘는 개인이 위주로 됐네. 근데 최근에는 어떻게 됐나 볼까요? 확대라면, 자, 확대라면 외국인이 올라왔다가, 그쵸? 다시 한번 개인이 가는 시국이기 때문에 지금 고점에 지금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자체는 고점에 지금 맞아요. LG화학 같은 경우는, 그쵸? 꾸준히 뭐다? 기관이 매수가 있다. 이런 거는 나쁘지 않고, 최근에도 보면, 그쵸? 개인은 계속 팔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LG화학 정도는 더 상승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건 저의 주관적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어차피 고점에서의 징후를 잘 보셔야 돼요. 자, 오늘은 고점에서의 징후를 한번 적어 드릴게요. 고점에서 더 나타나는 징후들. 첫 번째, 장대 음봉이 나타난다. 두 번째, 장대 음봉에서 거래량이 좀 터져야 돼요. 양이 터진다. 그리고 세 번째, 뭐다? 수급 체크를 해야 돼요. 한다. 그리고 네 번째, 쌍봉일 때가 있어요. 쌍봉이라는 거는 쌍봉, 고점이 이렇게 두 번일 때가 있어요. 고점이 어떻게 쌍봉일 때는 정말 주의해야 되는데, 얘가 이런 거예요. 여기 이런 걸 쌍봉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런 걸. 고점을 못 누르고 나올 땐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쌍봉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대충 여러분들 고점에서 나타나는 징후를 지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다 아는 얘기지만 그래도 제가 정리해 드리는 거니까요. 잘 보시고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상황에서는 LG화학도 괜찮고 삼성 SDI도 뭐다 횡보 중, 에코프로비엠도 지금 고점에서 나타나는 징후들이 있으니까 잘 보면서 대응하시 바라고요. 손절가 꼭 잡고 대응하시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